네, 안녕하십니까. 아, 이제 지금 우리 아들 키파 장갑, 예, 꼬매는 법을 제가 아주 쉽게, 예, 제가 한번 꾸며보겠습니다. 제가. 예. 아, 자, 우리 뭐 서민의 일상이니까, 예, 제 컨텐츠가 가끔 이렇게 쓰러지면은 우리 서민들은 또 아껴 쓰고 나눠 쓰고 꼬매 써야 되니까 제가 한번 이쁘게 한번 꾸며보겠습니다. 제가 지금 보니까는 뭐 우리 다른 분들도 뭐 영상 보면은 뭐 별거 없더라고요. 뭐 그냥 화초 하나 키워가지고 화초 물 주는 거 보여드리고, 뭐 화초 키우는 모습, 뭐 마당 뭐 배추 밤 죽고 <laughs> 밤 듣는 영상 뭐, 뭐 별거 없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이거 이렇게도 제가 또 우리 구독자님들하고 제가 또 이제 일주일에 한 번씩, 예, 이게 꼭 영상을 올리도록 제가 이제 또 약속을 했으니까, 예. <laughs> 그리고 또 우리 남자들도, 예, 기본적으로 바느질 같은 것도 할 줄 알아야지 또, 예, 또 집에서 또 좋아합니다 또. 예, 이건 또 키파이도 금방 또 떨어지니까 최대한 촘촘하게. 아직까지는 이거 바느질 하는 영상 다른 분들은 올리는 거 보니까 다 미싱으로 하잖아요. 우리는 또 장인 정신으로 손수 한 땀 한 땀, <laughs> 예, 한 땀 한 땀 우리는 바느질로 그냥, 예, 장갑을 좀 꾸미고 있습니다 지금. 예. 아, 이것도 좀 배워야 되는데 또 배우고서 또 영상을 좀 올려야 되는데, 예, 어차피 뭐 장갑이라 옷은 아니니까 이런 거 참, 이런 것도 미싱도 하나 있으면은 집에서, 예, 참 편리할 것 같아요. 미싱 같은 거 하나 있으면은. 예. 아, 일단 요거 말고 또 하나 또 있는데 키파 장갑이 이게 좀 더 괜찮다고 요거 아들이 요거 꼬매달라고 하더라고요. 예. 가끔 이불 터진 거나 비계 터진 거 저는 이렇게 꼬매서, 예, 또 사용하고 그래요. 저는 애들은 뭐 바지 뭐 새거 사줘도 일주일 나가서 그냥 다 무릎하게 구멍 내고, 예. 그래서 우리가 가끔가다 이렇게 잘 꼬매서 써야 됩니다. 우리 서민들은. 예. 최대한 아끼고 내끼 쓰고 나눠 쓰고, 예, 꼬매서 또 써야 되니까. 아, 우리 구독자님들 이제 아침 저녁으로, 예, 날씨가 이제 정말 쌀쌀합니다 이제. 그래서 이제 감기 안 걸리셔야 되고, 이제 요즘에는 병원에 가면은 감기 때문에 병원에 가면은 코로나 검사부터 하라 그럴 것 같아요. 그래서 절대 우리 구독자님들이나 우리 시청하시는 분들 감기 걸리면 안 됩니다 진짜. 예, 뭐 따뜻하게 입고 다니시고, 우리 또, 또 연세 있으신 분들은 일단 머리가 차가우면 안 돼요. 머리가. 예, 목하고 머리. 그러니까 목도리도 항상 하시고, 예, 모자도 가능하면 모자도 딱 쓰고 다니시는 게 제일 좋아요 제일. 예. 그치. 거의 된 것 같아요. 거의 됐습니다. 거의. 오케이.
지금 아들도 지금 저기 초등학교, 초등학교 축구 대표고 마포구 어린이 축구교실 지금 대표로 지금 나가고 있는데, 요새는 축구도 다 온라인 수업을 해가지고 애들이 지금 나가서 뛰어놀지를 못해요. 지금 진짜 이 코로나 때문에 아주 그냥 지긋지긋해가지고 이게 언제 끝날려나 진짜 코로나 때문에 거의 다 된 것 같은데 이거. 일단 마무리를 한 대여섯 번 해야 돼. 그래야지. 네. 자, 됐습니다 이제. 자, 꾸맨 거. 자, 이제 좀 이쁘게 안 됐어도 맡기는 거니까 장갑은. <laughs> 다시 한번 껴볼게요 이제 된다. 아, 됐네 이제. 아, 됐네 그래도. 여기. 어, 잘 됐네, 잘 됐어. 네, 잘 됐어요. 오케이. 됐어. 자, 잘 됐습니다. 네, 성상진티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